형님들, 영상 제작에 힘이 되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슬람 마카체프는 모이카노와의 UFC 삼백십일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의견을 밝혔습니다. 일 라운드에서 경기를 끝냈는데 오늘 경기 만족했어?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 라운드에서 경기를 끝내면 항상 기뻐. 상처도 없고 타격도 없어서 기분 좋지. 이슬람은 빠른 승리로 부상의 위험을 피했다는 점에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체력 관리와 경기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돋보였습니다. 상대가 바뀐 상황에서 준비하기 힘들지 않았어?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그냥 싸움을 준비하는 거지 특정 상대를 준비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별로 신경 안 써. 이슬람은 모든 상황에 대비하는 준비 태도를 어필했습니다. 상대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의 자신감이 돋보였습니다. 데이나가 널 pound for pound 일 위라고 했는데 기분 어때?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UFC 명예의 전당에 가까워진 것 같아. 타이틀 방어도 중요하지만 두 체급 챔피언에 도전할 생각 있어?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목표는 두 체급 챔피언이 되는 거야. 벨트를 가능한 많이 방어하고 기회가 오면 두 번째 벨트도 따고 싶어. 이슬람은 두 체급 챔피언이라는 도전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더 넓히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우마르가 패배했는데 경기 보면서 감정적으로 힘들지 않았어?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힘들긴 했어. 하지만 우마르는 아직 젊고 의욕도 넘쳐. 걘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라고 믿어. 이슬람은 팀 동료의 패배를 아쉬워하면서도 그가 앞으로 더 성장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팀원에 대한 깊은 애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가족과 시간을 보내기 힘들지 않아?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합이랑 여행 때문에 가족을 자주 보진 못해. 근데 커리어 끝나면 가족 생각 더 많이 할 거야. 이슬람은 현재 자신의 커리어에 집중하면서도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선수로서의 헌신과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 잘 드러났습니다. Rematch는 관심 없어 보이는데 찰스 올리베이라랑 싸우고 싶어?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구든 준비돼 있어. 계약서만 보내면 바로 싸울게. 이슬람은 특정 상대에 얽매이지 않고 언제든 싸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챔피언으로서 자신감 넘치는 태도가 돋보입니다. 팀 동료들과 함께한 오늘 밤 어떤 의미가 있어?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우리 팀에게 중요한 날이었어. 하지만 우마르가 져서 완전히 기쁘진 않아. 팀의 성과를 중요시하면서도 동료의 패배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한 이슬람의 인간적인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Pound for pound 일 위로서 우마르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어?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마르는 정말 노력하는 선수야. 걘 오 라운드 경기랑 UFC 경험만 더 쌓으면 돼. 이슬람은 경험의 중요성을 언급하며 우마르가 충분히 발전할 잠재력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동료를 격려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웰터급으로 올라갈 생각 있어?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목표는 두 체급 챔피언이 되는 거지만 기회가 올 때까지는 벨트를 계속 방어할 거야. 이슬람은 현재 그의 모습처럼 라이트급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이며 더 큰 도전을 향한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MMA 피드를 지금 구독하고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